밍크 담요가 두툼 바지가 되었다. 칼바람, 한파, 동장군이 와도 끄떡없는 올겨울 필수품 밍크 담요 두툼 바지. 전기장판 NO! 천열기구 NO! 입고만 있어도 후끈후끈 따끈따끈. 그 비결은 바지 안쪽 전체에 극세 기모 안감 적용. 포근한 밍크 기모가 발목부터 허리까지 따뜻하게 감싸주고 겉감은 부드럽고 신축성 뛰어난 매직텍스 원단. 내부는 폭신하고 가벼운 폴리솜으로 충진. 삼종으로 보온하고 또 보온하니까 밍크 담요를 두른 듯 입고만 있어도 후끈후끈 따끈따끈.
바지가 두툼하고 포근해서 정말 따뜻해요.
두툼하면 무겁다? NO! 풍선을 달면 공중에 뜨는 가벼움. 가벼워서 활동하기 편하고 신축성 좋은 매직텍스 원단으로 앉았다 일어나도 구김없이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해도 무릎 나오지 않고 허벅지와 엉덩이는 넉넉하게 잘 늘어나고 허리는 조임없는 고탄력 밴드로 편안하게. 마른 체형부터 배 나온 체형까지 모두 모두 다 편안한 착용감.
사이즈 걱정 없고 착용감도 정말 좋아요.
또 있습니다. 허리 뒤를 높게 덮어주는 디자인으로 허리까지 따뜻하게. 앉거나 숙여도 허리가 나오지 않아 활동성도 크!
일하다 보면 허리 뒤가 나와서 민망했는데 허리를 싹 덮어주니까 더 따뜻하고 정말 편해요.
시골집 전원 생활하시는 분, 푸드트럭, 노상, 시장, 야외에서 생활활동하시는 분, 평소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 난방비 걱정되시는 분, 추운 날 산책, 밭일, 마실 나갈 때도, 한겨울 집안에서 칼바람 부는 날 외출할 때도 올겨울 필수품 밍크 담요 두툼 바지.
요즘 밍크 담요 바지만 입고 있어요. 추우면 꼼짝도 하기 싫은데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내복을 껴입으면 둔하고 갑갑한데 밍크 담요 바지는 하나만 입어도 따뜻하니까 너무 편해요.
한번 장만하면 겨우내 따뜻하게 추운 겨울 포근하게 보내시라고 밍크 담요 두툼 바지 오리지널 본품 하나에 화사한 플라워 에디션을 하나 더, 총 두 장 두 벌을 몽땅 다 드리는 가격 기적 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 집안에서도 밖에서도 따뜻하고 활기차고 건강하게 보내세요.
지금 장만하시면 두고두고 십 년은 거뜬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전화주세요. 첫째, 진짜 진짜 두툼 따뜻하다. 그 비결은 바지 안쪽 전체에 극세 기모 안감 적용. 포근한 밍크 기모가 발목부터 허리까지 따뜻하게 감싸주고 겉감은 부드럽고 신축성 뛰어난 매직텍스 원단. 내부는 폭신하고 가벼운 폴리솜으로 충진. 삼종으로 보온하고 또 보온하니까 밍크 담요를 두른 듯 입고만 있어도 후끈후끈 따끈따끈. 둘째, 가볍고 활동성이 우수하다. 풍선을 달면 공중에 뜨는 가벼움. 가벼워서 활동하기 편하고 신축성 좋은 매직텍스 원단으로 앉았다 일어나도 구김없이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해도 무릎 나오지 않고 허벅지와 엉덩이는 넉넉하게 잘 늘어나고 허리는 조임없는 고탄력 밴드로 편안하게 마른 체형부터 배 나온 체형까지 모두 모두 다 편안한 착용감. 또 있습니다. 허리 뒤를 높게 덮어주는 디자인으로 허리까지 따뜻하게. 셋째, 집안에서도 집 밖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시골집 전원 생활하시는 분, 푸드트럭, 노상, 시장, 야외에서 생활활동하시는 분, 평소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 난방비 걱정되시는 분, 추운 날 산책, 밭일, 마실 나갈 때도, 한겨울 집안에서 칼바람 부는 날 외출할 때도 올겨울 필수품 밍크 담요 두툼 바지. 한번 장만하면 겨우내 따뜻하게 추운 겨울 포근하게 보내시라고 밍크 담요 두툼 바지 오리지널 본품 하나에 화사한 플라워 에디션을 하나 더, 총 두 장 두 벌을 몽땅 다 드리는 가격 기적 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이번 겨울 밍크 담요 두툼 바지로 집안에서도 밖에서도 따뜻하고 활기차고 건강하게 보내세요. 지금 장만하시면 두고두고 십 년은 거뜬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전화주세요.